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일월 이십칠일 현재 시각 아홉 시 십육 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TV 보신 분들은 추천 버튼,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네, 링크 올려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가 있죠. 그거 체크해주시면 즐겨찾기가 되니까요. 제가 방송 켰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오늘 방송이 조금 늦었죠? 아, 오늘도 오프라인 강의가 있어가지고요. 강의 끝내고 부랴부랴 왔는데 좀 방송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루하루가 네, 정신이 없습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청담훈이님 어서오세요. 케이피님, 가푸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피제이영가님, 현서바라기님 어서오세요. 햇빙님, 골드캔디 현지님, 가해브님, 순님, 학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이 조금 늦었죠? 어, 요새 평일에 자꾸 강의 스케줄이 생겨가지고 뭐 오프라인 강의할 때는 좀 평일에는 변수가 많이 생겨가지고요. 차가 막히기 때문에 좀 방송 시간을 맞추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아직 밥도 못 먹었어요. 자, 해보죠. 오늘 양지수 추가 폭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양지수 어제부터 계속 이탈했다고 말씀드렸죠. 또 양지수가 이탈하고 빠지더라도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의 주도주들을 하셔야 됩니다. 지수 따라서 빠지는 종목들은 계속 빠지죠. 지수를 이기는 종목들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브이아이피 방송에서도 확진자 계속 늘어날 거라고 그랬죠. 아니나 다를까 확진자 지금 만 명 넘어가고 뭐 만 몇천 명씩 나오고 있죠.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머니벌님 어서오세요. 니드소아님, 땡큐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이제 내일 금요일이죠. 이제 명절이 오는데 명절 전까지는 계속 조정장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 주도주들 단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봐보죠. 추천할 버튼 고맙습니다. 음. 오늘 화살표 세팅 강의 들으신 분도 네, 하나하나 매매기법 지키시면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봐보죠. 오늘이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내일이 금요일인데 한번 봐보죠. 일단 지금 오늘 다시 한번 북한이 또 미사일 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북한은 항상 명절 전에 하는 일이 미사일 쏘는 일입니다. 예전에도 그랬고요. 과거에도 그렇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겁니다. 어, 일단 미사일 그런 속보 관련 이슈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에 관한 네, 안 좋은 뉴스들이 많죠. 그래서 지수가 다시 한번 또 폭락을 했는데요. 일단 지수 한번 보고 넘어가죠. 일단 제가 지수는 어제부터 이탈됐기 때문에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폭락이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브이아이피 회원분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 화살표 이탈하고 이 박스권이었던 지수 흐름을 돌리지 못했어요. 그죠? 빨간 화살표 상승, 조정, 빨간 화살표 상승, 조정. 이 빨간 화살표를 이탈했기 때문에 또 장기평을 이탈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폭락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대칭으로 폭락이 나오고 있죠. 네. 제가 봤을 때는 더 빠질 것 같네요. 음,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일단 지수는 네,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수를 이기는 종목들을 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봐보죠. 일단 N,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 상장을 했죠. 제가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 하면 신규 상장주 화살표 보고 단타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엘지 에너지 엔솔, 엘지 에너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 분봉을 봐보죠. 어, 이렇게 신규 상장한 종목들은요, 분봉 화살표 단타가 가능합니다. 언제? 네. 이런 데서 들어가면 수익이 나요. 어, 단타 한번, 단타 포인트가 있었고요. 퍼센테이지 무시 못하죠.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상승했던 자리가 노랑 화살표였습니다. 노랑 화살표 라인 여기 있죠? 한 열한 시 정도 노랑 화살표 뜨고 다시 한번 또 상승 추세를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오후장에 좀 강하게 들어올렸던 자리가 노랑 화살표, 황금 화살표 이후였어요.
요 위치거든요. 어. 노랑 화살표 뜨고 황금 화살표 뜨고 상승 조정 상승 두 번째 황금 화살표 뜨고. 그래서 엘지 엔솔 에너지 에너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오늘 분봉 화살표를 보시면 아, 단타 자리가 꽤 많이 나왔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해서 단타 화살표 단타 자리가 꽤 나왔었습니다. 아, 쭉 봐보죠. 음, 그리고 확진자 만 오천 명 예상 역대 최대치 기록. 자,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가 올라가죠? 확진자. 코로나 관련주들. 코로나 관련주들, 뭐 진단키트, 뭐 코로나 관련, 뭐 백신 관련 종목들, 뭐 치료제 관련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죠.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coughs> 휴마시스. 휴마시스가 상승을 했고요. 휴마시스는 전일자 핑크 화살표 캔들 종목이었고요. 오늘 장중 육 점 오 퍼센트 몸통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 종목도 뭐 휴마시스, 뭐 피에이치씨도 있었죠. 피에이치씨. 피에이치씨도 봐보죠. 피에이치씨. 피에이치씨도 최근 일봉 흐름이 좋죠. 오늘도 자, 당장 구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 일단 장기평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밀렸습니다. 끝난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또 단타 자리를 주긴 했습니다. 피에이치씨. 그래서 휴마시스, 피에이치씨 진단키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원자력 관련 이슈가 있었어요. 한 유에이에이 원자력 고급 인력 회의 뭐 등 이슈가 있었고요. 그래서 원자력 관련 뭐 보성파워텍 뭐 그런 종목들이 있죠. 보성파워텍, 보성파워텍, 보성파워텍 오늘 좀 올라갔죠? 보성파워텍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에 관련 이슈가 있었고요. 지에스이가 뭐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었지만 장 초반에 단타 수익이 나왔습니다. 지에스이 그렇게 크게 올라간 건 아니에요. 분봉을 보시면 짤 수익 정도. 이 포인트가 단타 포인트거든요. 이 노란 화살표 라인, 빨간 화살표 라인 여기. 퍼센테이지는 뭐 한 삼 퍼센트? 어, 삼 퍼센트 정도 짤 수익 정도 나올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었죠. 그래서 뭐 지에스이가 소폭 상승했고요. 뭐 종가에는 밀렸죠. 지수가 뭐 작살나는 바람에 웬만한 종목도 뭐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박스권 상단 저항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맞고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자율주행 이슈가 있어가지고 자율주행 이슈로 인포뱅크가 소폭 상승했잖아. 그, 그 종가에는 뭐 밀려서 마감을 했죠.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자리였죠. 크게 상승한 건 뭐, 크게 상승하지 못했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지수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오전장에 어떤 종목 수-, 들어갔다, 수익을 준다, 팔고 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수 자체가 오늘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폭락이에요. 폭락. 사이드카 안 걸리게 당해있네. 오늘 코스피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그냥 완전 폭락이에요. 웬만한 종목도 오늘 다 작살이에요. 작살. 오늘 같은 날 내가 어떤 종목 들어가서 수익이 나온다. 수익 챙기는 게 최고죠. 쭉쭉 봐보죠. 대한전선도 오늘 보시면은, 자, 대한전선, 대한, 아, 대원전선, 대원전선, 정신이 없네. 대원전선 아직 끝난 건 아닌데 오늘 장중에 소폭 상승하긴 했어요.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좀 먹을 폭이 있긴 있었는데 초보분들이 이거 수익 챙기기 어렵습니다. 솔직히 수익 챙기기 조금 어렵거나 아니면 보합에 나오거나. 그래서 장 초반에 소폭 단타 가능하긴 했고, 좀 요 부분도 단타가 좀 가능한 자리이긴 했는데 요 부분 있죠. 음. 대원전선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오늘 수익 챙기기 쉽진 않은 종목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가 폭락하는 날 이렇게 상승하는 데 있어서 좀 크게 상승하지 못해요. 그 전날 주도주들이 좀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한 사 점 팔 퍼센트 장중 상승했는데 결국엔 종가에는 밀렸긴 했지만 아직, 예, 끝난 종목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쭉쭉 봐보죠. 보성파워텍은 오늘 뭐 괜찮았고요. 개별 이슈 종목 이슈에도 있었죠. 그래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오토엔도 한번 봐보죠. 오토엔. 오토엔도 오늘 다시 한번 일봉 전고점 돌파하면서 단타 들어가신 분들 아주 짭짤한 수익을 줬을 겁니다. 분봉화살표 흐름 보시면 타점이 여러 번 나왔었고요. 보시면은 여기 노랑 화살표 타점 사면 수익, 네. 그리고 하락 화살표 빨간 화살표 눌림목 타점 사면 수익 오 퍼센트 사 퍼센트 두 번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오토엔. 그리고 일봉 전고점 저항 이만 삼천 원 돌파를 하지 못했죠. 네, 맞고 밀려, 밀렸고요. 그래도 오늘 오토엔이 분봉 화살표 흐름에서 단타 수익 자리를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말씀드린 게 피에이치씨, 피에이치씨 단타 수익이 나왔죠. 현 엘지에너지솔루션 신규 상장, 오토, 오토엔 신규주 둘 다 단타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 진단키트 관련해서 휴마시스 피에이치씨 둘 다 수익 올킬. 그리고 지에스이는 솔직히 좀 짤 수익이긴 했어요. 지에스이. 그리고 이제 에너지 관련주들, 에너지 관련주들도 오늘 좀 네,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장 보시면은 지수는 폭락이에요. 뭐 올라갈 종목들은 뭐 진단키트, 뭐 코로나 관련주들 뭐 요런 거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그냥 대체적으로 올라갔고, 오늘 같은 날은 짧게 수익을 줘도 그냥 챙겨야 됩니다. 지수 자체가 그냥 폭락장이기 때문에. 근데 휴마시스는 종가까지 좋게 마무리했네요. 돌파를 하고 마무리했네요. 휴마시스는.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만 명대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잘 상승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자, 가보죠. 대원전선 수익컷 드렸었고요. 짤수익, 짤수익. 휴마시스 상승했고요. 그리고 최현정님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잘하셨네요. 이거 에스브이 인베. 어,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잘하셨습니다. 오늘 오, 십구 퍼센트나 올라갔네. 눌림목자리. 오. 최현정님. 최현정님이 아홉 시 삼 분에 물어보셨거든요. 그리고 훈이님도, 훈이님도 휴마시스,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최현정님 잘하셨습니다. 휴마시스 수익 축하드리고요. 피에이치씨도 상당했, 상승했죠. 진단키트. 대원전선은 네, 그렇게 힘이 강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끝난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피에이치씨 잘하셨고요. 최현정님, 휴마시스 훈이님 잘하셨습니다. 티로보틱스 현서바라기님 봐보죠. 티로보틱스 잘하셨네요. 오, 오늘 십일 퍼센트. 미숙님 대성파인텍 잘하셨고요. 그 최현정님 제이에스티나, 제이에스티나 잘 들어가셨네. 바이오스마트랑 제이에스티나. 오, 잘하셨네요. 제이에스티나 오늘 이십사 퍼센트나 올라갔네. 그리고 최현정님 바이오스마트. 바이오스마트가, 오, 바이오스마트 대칭 상한가네. 이거 엄청 잘 들어가셨네요. 최현정님. 어, 대칭 자리 좋았어요. 항상 힘이 들어오는 자리가 있죠. 급등 조정 다시 힘 들어오고, 급등 조정 화살표 뜨고 힘 들어오고, 다시 조정 양봉 지지, 오늘 다시 힘이 들어올 자리였네요. 이거 잘하셨네요. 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어, 이렇게 잘하십니다. 대단해요. 그리고 현서바라기님 바이오리더스. 바이오리더스 잘하셨네요. 이거. 어, 눌림목 자리였죠. 이십이 평 지지. 최근에 이제 황금화살표 매집봉 캔들, 그리고 급등, 거래량 나간 게 없고 죽여놨죠. 핑크 화살표 대칭 자리였고 힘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였죠. 이거 엄청 잘하셨는데요. 현서바라기님 상한가 가버렸네. 야, 여기 전고 뚫기가 쉬운 자리가 아닌데 여기 전고를 뚫고 상한가를 갔네요. 잘하셨습니다. 역시 잘하시는 분들은 다릅니다. 바이오리더스. 오, 좋았네요. 위치가. 이런 위치가 아주 좋아요. 보시면 이전 핑크 화살표 대칭이면서 이십이 평 지지해주는 이 자리. 네. 손절은 짧은데 내가 먹을 확률은 커요. 그리고 화살표 뜨면은 다시 급등이 세게 나옵니다. 아주 세게. 네. 이런 자리 기억해 두세요. 현서바라기님 오늘 엄청 잘하셨네. 바이오리더스 잘하셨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이렇게 잘하세요. 소룩스 잘하셨고요. 지에스이도 잘하셨습니다. 소룩스.
소록수는 아직 끝난 종목이 아니죠. 어, 소록수 잘하셨네 이거. 음. 소록수는 급등 조정 이십이 평 지지, 오늘 반등 나올 자리였네요. 그쵸? 어, 소록수는 아직도 괜찮네. 차트 흐름이. 잘하셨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수익이 나왔고요. 피에이치씨 수익이 나왔고, 바이오리더스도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엔아이 미숙님 잘하셨고요. 현서바라기님 바이오리더스 잘하셨습니다. 최윤정님도 바이오리더스를 하셨네요. 네. <laughs> 찌찌뽕 찌찌뽕 잘하셨습니다. 수익 축하드려요. 엄청 잘하시네요. 음. 현서바라기님 오토앤브이아이 수익 축하드리고요. 하트님 오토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음, 뭐라 그럴까? 이렇게 지수가 작살나고 있을 때는요, 또 신규주들이 단타 자리가 계속 나와요. 음, 오토엔이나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이 신규주들이 분봉화살표 단타 자리가 계속 나와요. 이 지수가 작살나고 있을 때. 그러니까 지수가 작살나고 있을 때 올라갈 종목들이 대충 뻔한 섹터 애들이 올라가요. 뭐 항상 지정학적 리스크나 뭐 아니면 뭐 금 관련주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석유 관련주들, 아니면 뭐 지정학적 리스크에 관련된 종목들, 지수 반대로 움직이는 종목들 있잖아요. 뭐 신라섬유, 양지사 뭐 이런 애들. 신라섬유도 오늘 올라가지 않았어요? 오늘도 올라갔었네. 신라섬유 구 점 삼 퍼센트. 지수 작살나면 이런 애도 올라가는 거예요. 음. 자, 지수가 반등 나오려면 신라섬유 여기가 깨져야 돼요. 여기 깨지면 이제 지수 올라간다. 아직 깨지지 않았는데 오늘 다시 한번 구 점 삼 퍼센트 장중 올라갔었네요. 음. 아, 바이오리더스는 차트가 너무 좋았다. 그리고 이렌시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한국석유, 어, 석유 관련주들이 올라가요. 한국석유, 러셀 잘하셨고요. 바이오리더스 잘하셨습니다. 바이오리더스 상한가 현서바라기님, 최현정님 잘하셨고요. 러셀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에디슨 이브이 수익 축하드리고요. 에너토크, 에너토크도 전일자에 좀 힘이 강했던 종목이죠. 잘하셨네요, 현서바라기님. 어, 미래생명자원. 그러니까 지수가 빠질 때 올라갈 종목들이 대체로 그동안 지수 빠질 때 올라갔던 종목들 있죠. 석유 관련주들, 아니면 식량 관련주들, 뭐 그런 애들이 다시 또 단타가 나오는 거예요. 음. 잘하시네요. 음. 휴마시스 잘하셨고요. 그리고 우양도 잘하셨습니다. 우양, 우양 일봉 노랑이. 일동제약도 잘하셨고요. 현사바라기님, 훈이님, 일동제약 잘하셨네요. 훈이님 잘하시네요. 음, 일동제약도 오늘 여기 황금화살표, 여기 여기 황금화살표 여기 단타가 나올 수 있는 위치였죠. 그리고 상승하게 된다면 일봉의 전고 저항. 어, 잘하셨네요. 오늘 그래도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훈이님 우양 브이아이.
사실 훈이님도 화살표 세팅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그 제가 살고 있는 쪽, 네, 롯데백화점 중동점 오셔갖고 화살표 세팅을 해드렸는데, 그 제 라운지 가서 해드렸거든요. 엠브이지 라운지. 백화점에 일 년에 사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쓰면은요, 그 발레 파킹이 돼요. 그리고 이제 커피를 공짜로 줍니다. 가면은 커피 네 잔을 공짜로 주는데, 거기 가서 이제 세팅을 해드렸는데 커피는 공짜예요. 네, 훈이님이 <laughs> 계산해야 되나 물어봤는데 커피가 공짜입니다. 일 년 내내. 그래서 저는 신세계랑 저기 롯데랑 브이아이피예요. 그래서 작년에도 한 백화점에서 한 일억 정도 썼고요. 재작년에도 한 일억 넘게 썼고, 올해도 이제 한 그 정도 쓸 예정인데, 백화점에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하면은 좋은 점이 갈 때마다 커피를 줘요. 커피를 주고 테이크아웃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차, 주차가 공짜입니다. 그리고 발레 파킹을 해줘요. 그리고 주차장에 차들이 많아도 주차를 해줍니다. 그 따로 그 주차하는 곳이 따로 있어가지고 그런 혜택들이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거기서 세팅을 해드렸는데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게 화살표 흐름이나 이런 캔들 흐름 공부하시면은 주식 쉬워요. 음. 훈이님 보성파워텍도 잘하셨고요. 보성파워텍, 브이아이, 흥국 에프앤비. 흥국 에프앤비도 왜 올라가요? 흥국 에프앤비 식품주잖아요. 식품주. 식품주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현서바라기님 한국 비엔씨 잘하셨고요. 저항 부분까지 돌파 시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밥 먹으러 갔죠. 또 오후장에서도 잘하셨네요. 오후장에서도 한국 비엔씨 브이아이, 보성파워텍 브이아이 잘하셨고요. 저는 오후장 오늘 아예 그냥 보지도 않았어요. 저는 지수 안 좋은 날은 오전장에 그냥 단타 싹 수익 치고 나와서 오후장 그냥 아예 보지를 않았습니다. 괜히 잘못 들어갔다 물리고 쌍커피 터지거든요. 그래서 오후장은 저희 거의 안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바이오스마트 잘하셨고 오후장도 잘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전장 내가 단타를 들어가면은 열 개 들어가면 일곱, 여덟 개 먹어요. 두세 개는 손절 나오죠. 승률이, 승률 자체가 오전장에 화살표 보고 들어갔을 때 한 열 개 들어가면 일곱, 여덟 개 먹는단 말이에요. 일곱, 여덟 개. 그럼 승률 자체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예요. 음, 승률 자체가. 근데 오후장에는 저도 매매를 하면은 두 개 들어가면 한 개 손절 나와요. 두 개 들어가면 한 개 손절 나와요. 어, 확률 자체가 낮죠. 특히 지수 빠질 때는 이게 더 심해요. 그래서 수익은 지수 빠질 때 오전장에 딱 보이면 수급 들어올 종목들 있잖아요. 화살표 흐름 좋고 그냥 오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그럼 그냥 딱 치고 나와서 그냥 오후장 쉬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에 오후장이 너무너무 하고 싶어. 뭐 너무 올라갈 것 같아. 그럼 그냥 소액으로 하세요. 소액. 오후장 같은 경우는. 왜냐면 오전장 수익을 받더라도 오후장에 까먹는, 까먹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후장에 확실하지 않으면 매매하시지 마시고 그냥 아예 그냥 안 쳐다보는 게 나아요. 보고 있으면 계속 사고 싶거든.
그러면 만약에 사고 싶다고 하더라도 오후장 들어가고 싶다면 소액으로 하는 거예요. 백만 원으로. 그럼 까먹어도 뭐 손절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해봤자 뭐 이, 삼만 원 까먹는 거고, 먹으면은 뭐 한 오만 원, 육만 원 먹는 거고. 그래서 오후장은 특히 내가 오후장에 좀 승률이 낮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꼭 소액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무튼 오늘 장이 뭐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쉬운 장이에요. 오늘 지수는 폭락 나오죠. 그럼 웬만하신 분들이 오늘 그냥 아주 손 놓고 매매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오늘 같은 날 올라갈 종목들이 뻔히 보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그냥 수익 딱딱 치고 나옵니다. 딱딱 오전장에 딱딱 치고 나와서 꼬리 달기 전에 팔고 나와서 수익 챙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항상 내가 매매를 할 때 그 매매 기준을 잘 지키시면 점점 쉬워지는 거고요. 포기 안 하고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면 오늘 같은 장에서도 이렇게 상한가 잡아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추천을 하지 않았는데도. 그렇죠? 대단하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바이오스마트, 바이오리더스는 차트가 너무 좋았고, 바이오리더스, 그죠? 바이오리더스는 차트 자체 급등, 조정, 급등, 조정, 급등. 그쵸? 삼각수렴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셨네요. 바이오리더스. 일봉 전고를 뚫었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 오후장 굉장히, 오후장은 굉장히 어려운 장이고, 오전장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라고 생각해요. 지수는 폭락이지만. 그래서 오늘 지수 폭락 나오면서 웬만한 종목들 다 빠지죠. 오늘 뭐야, 코스피 종목 팔백오십육 종목 하락, 코스닥 종목 천이백팔십 종목 하락. 웬만한 종목들이 다 작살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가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지수가 빠지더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내가 오늘 당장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주도주도 찾아서 수익 딱딱 치고 나와야 돼요, 오전에. 그리고 보통 지수가 빠질 때 오후장도 재미가 없으니까 오후장 좀 조심하시고, 제가 봤을 때 명절 끝나고 나야 좀 지수가 반등 나올 것 같아요. 지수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상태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금요일이고 이제 내일이 이제 명절절 마지막 거래일인데, 어, 일단 내일 또, 내일이 또 연휴 전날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지수 상태는 그냥 그럭저럭 상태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절 끝나고 해야 어느 정도 좀, 음, 좀 안정을 찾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지고요. 내일도 지수가 빠지더라도 어차피 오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처럼 그래서 그런 종목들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수가 많이 빠져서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건데, 어, 지수가 하락장이 있으면 다시 상승장이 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지수가 빠지고 있는데 내 종목이 어떤 특별한 악재라든지 그런 게 없다라면은 다시 올라갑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음. 이전에도 코로나 딱 이, 이 시기 때 코로나 터졌을 때 어떻게 됐어요? 그때? 막 사이드카 걸리고 지수 폭락 나오고 개별 종목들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지고 완전 작살이 났었죠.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회복되고 올라갔죠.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시간.
사실 투자금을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 이 시간이 돈이에요. 음. 그래서 지수 따라서 이런 영향을 받기 싫다라면은, 네, 이 지수를 이기는 종목 하셔야 돼요. 지수를 이기는 주도주, 주도주 이슈 섹터 종목들. 네, 그동안에 힘이 강했던 종목들, 힘이 강했던 종목들 중에서 눌림목을 주는 종목들, 또는 아니면 돌파를 하는 종목들, 어, 그런 종목들을 좀 하셔야 내가 좀 빠르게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지수와 상관없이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나 투자금이 작으신 분들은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내가 투자금이 작은데 어떤 종목을 하염없이 기다릴 수는 없단 말이에요. 지수가 빠지고 있을 때 특히. 어, 왜냐면 골파기하고 시간 질질 끝나고 나중에 U자형 반등을 하니까요. U자형 반등을 하게 되면 이 시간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다시 이평을 수렴하고 다시 지지라인 형성하고 나중에 슬슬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 시간을 이기는 시간, 시간을 오래 걸리는 종목 하기 싫으면 그날그날 주도주도로 하셔야 돼요. 힘이 강한 종목들, 또 전일자 힘이 강했던 종목들, 어, 그런 종목들 하셔야 되고, 어, 지수가 빠지더라도 내일장도 어차피 올라갈 종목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좀 오전장 뉴스라든지 아니면 오전장 이슈, 어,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되어지고요. 일단 내일도 오전장 단타는 가능하죠. 오후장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일 특히 연휴 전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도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 어, 지수가 빠지고 있어서 지수 빠지는 종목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설 끝나고, 어, 그 다음에 좀 지수가 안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국비엔씨 봐보죠. 한국비엔씨 오늘 좀 올라갔잖아요. 그죠? 한국비엔씨 오늘 장중 돌파 시도는 했었어요. 이거 현사바라기님도 오늘 요거 하셨거든요. 종가 분봉을 보시면, 어, 분봉, 아, 살짝 돌리긴 했네. 삼 분봉, 일 분봉 살짝 돌렸어요. 분봉을. 지금 보시면 분봉 지지라인이 여기거든요. 이만 천사백 원. 음, 이만 천사백 원인데 이만 천사백 원 이탈 안 하면 다시 상승 가능해요. 이만 천사백 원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만 천사백 컷 잡고 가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지수가 빠지고 있더라도 내일도 어차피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가요. 그런 종목들을 서칭해서 찾으셔서 주도주, 분봉상 단타 파동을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조금 쉬었다가 뵐게요. 조금 쉬었다가 저 오늘 좀 그 오프라인 강의가 있어가지고 좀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어, 좀 쉬었다가 열 시 십 분에 열 시 십 분 다시 방송 이어갈게요. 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네, 항상 모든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